요즘 같은 날씨엔 따뜻한 커피 한 잔 또는 운동 후 시원한 물 한 병이 간절하죠. 그런데 아무 텀블러나 쓰면 금방 식어버리고 새면 가방 안 엉망되는 거 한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온보냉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제품들만 쏙쏙 골라 소개해드릴게요. 나사 뚜껑 없이 원터치로 여닫고 휴대성까지 갖춘 진공 플라스크부터 사무실이나 캠핑에서도 든든하게 쓸 수 있는 대용량 스테인리스 보온병까지. 공통점은 단 하나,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챙겼다는 것. 특히 REVOMAX 시리즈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열리고 열 보존력도 뛰어나서 커피부터 물, 심지어 맥주까지도 맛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용량, 기능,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비교해드릴 테니 나에게 맞는 완벽한 텀블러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 집중해주세요. 일. REVOMAX 대용량 보온병 구백오십 밀리리터. REVOMAX 구백오십 밀리리터 스테인레스 보온병이에요. 뚜껑에 나사선이 없고 한 손으로 눌러 여닫는 구조라 정말 간편해요. 뚜껑을 돌릴 필요 없이 클릭 한 번이면 열리고 다시 닫을 땐 누르기만 하면 되는 구조라 손이 미끄러워도 문제 없어요. 게다가 보온, 보냉 기능이 무려 이십사 시간까지 유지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요. 등산, 캠핑, 헬스장 같은 활동적인 외출에 아주 적합해요. 스테인레스 스틸이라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탄산이 들어간 음료도 문제없이 보관 가능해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튼튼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믿음직한 제품이에요. 컬러도 다양해서 취향껏 고를 수 있다는 점 센스 있죠? 이. REVOMAX 슬림 머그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REVOMAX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슬림 텀블러는 작지만 강한 아이템이에요. 십이 온스 사이즈로 커피 한 잔 딱 적당한 양을 담을 수 있는 컴팩트한 디자인이고요. 작지만 내부는 이중벽 구조의 진공 플라스크로 보온, 보냉 효과도 확실해요. 무광 스테인레스 재질로 외관이 고급스럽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도 좋습니다. 뚜껑은 동일하게 버튼식이라 한 손으로 여닫기 가능하고 걸을 때나 운전 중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출근길 카페 대신 머그 하나 챙기면 경제적이면서도 스타일도 챙길 수 있죠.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 갖춘 데일리용 보온 머그 찾으셨다면 바로 이거예요. 삼. 원클릭 스테인레스 보온 텀블러. 원클릭 텀블러는 딱 그 이름처럼 한 손으로 딸깍 열기만 하면 끝이에요. 운전 중에도 운동 중에도 마시기 정말 편한 구조예요. 진공 플라스크 방식이라 온도 유지가 잘 되고 차가운 음료든 뜨거운 음료든 모두 완벽하게 보존됩니다. 소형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고 스테인레스 재질이라 위생적으로도 뛰어나요. 특히 여닫는 뚜껑은 밀폐력이 좋아서 누수 걱정도 없고 안심하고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컬러 선택도 다양해서 내 스타일대로 고르기 좋아요. 가격도 부담 없고 실속 있는 제품이라 학생, 직장인 누구에게나 추천할 수 있는 실용템이에요. 사. 한손 오픈 스포츠 보온병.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한 손으로 여닫는 스포츠형 보온병이에요. 뚜껑을 돌릴 필요 없고 버튼만 누르면 바로 열리는 타입이라 운동하면서도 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 진공 단열 구조로 차가운 물은 차갑게, 뜨거운 물은 뜨겁게 오래 유지돼요.
야외 활동할 때 특히 유용하고 사무실이나 캠핑 갈 때도 필수템으로 손색 없어요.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 오십만 육백 밀리리터 사이의 적당한 용량으로 휴대성이 아주 뛰어나요. 실용성 하나로 보면 이 제품만큼 완성도 높은 상품도 드물죠. 디자인도 깔끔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오. REVOMAX 구백오십 밀리리터 텀블러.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다시 한번 REVOMAX 구백오십 밀리리터 이중벽 텀블러예요. 앞서 본 제품과 비슷하지만 이 제품은 특히 냉온 보온에 특화된 이중벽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 뚜껑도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 아주 빠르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운동 후 시원한 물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장시간 외출 시 따뜻한 음료를 안전하게 가져가고 싶을 때 딱이에요. 스테인레스 재질이라 세척도 쉽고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무엇보다 물 새는 걱정이 없는 구조라 가방 안에 넣고 다녀도 전혀 문제 없어요. 헬스장, 사무실, 캠핑 등 어떤 환경에서도 전천후로 쓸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텀블러입니다. 어떠셨나요? 다섯 가지 제품 모두 각자의 매력을 확실히 보여줬죠. 단순히 물을 담는 병이 아니라 내 일상에 꼭 맞는 라이프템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빠르게 여닫을 수 있는 편리함, 가방에 넣어도 새지 않는 안정감, 그리고 무엇보다 오랜 시간 온도를 유지해주는 실용성까지. 나사 뚜껑 없이도 완벽히 밀폐되는 기술력, 슬림한 디자인에 강력한 보온 보냉 성능이 더해진 이번 텀블러들, 여러분의 생활을 훨씬 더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REVOMAX 시리즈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만큼 지금 구매하시면 좋은 할인 혜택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셨다면 아래 링크 확인해보시고 더 스마트한 소비로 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